이제 인터넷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지식인에다가 묻고 잘못된 지식을 갖고 있는 분들도 꽤나 많이 옵니다. 허리에다가 쇠못을 박는다. 안녕하십니까. 곧바로병원의 병원장이자 정형외과 전문의 그리고 치료의 신 신승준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엉치가 아플 때 척추질환이냐 아니 고관절 질환이냐 감별받기 위해서 우리 병원을 많이 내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질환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에 있는 신경이 눌리게 되면은 가장 먼저 이제 엉치가 아픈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척추 질환인 경우가 굉장히 또 많고, 또한 이제 고관절 질환도 있습니다. 고관절 쪽에 이제 병변이 생기게 되면은 엉치 통증이 또 생길 수가 있고, 아니면 허벅지가 아프다던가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부위에 따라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엉치가 아픈 경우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관절 질환에는 이 퇴행성 골관절염이 생길 수가 있고, 아니면 대퇴골두에 있어서 무혈성 괴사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기능부전 골절이라는 것은 특별한 외상 없이 뼈가 자체적으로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골절입니다. 뼈가 이렇게 천천히 뭉개져서 이제 망가지는 그러한 질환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엉치 통증을 유발하는 기능부전 골절은 보통 이제 천골이라고 해갖고 천추에서 많이 생기고요. 또 이제 대퇴부에 골절이 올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엑스레이를 우리가 촬영해 보면은 골다공증이 심한 할머니분들 중에서 대퇴골이 이렇게 O자로 살짝 휘어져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서 많이 발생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천골에 만약에 기능부전 골절이 생겼다고 하면은 수술까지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대퇴골 같은 경우는 기능부전 골절이 있다라고 하면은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뼈 안에다가 이제 꼬챙이를 넣어서 그렇게 해서 뼈를 고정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금속판을 갖다 대는 경우도 있고, 그거는 이제 골절이 어떻게 생겼느냐, 아버님, 어머님들의 보행이 어떤지에 따라서 수술하는 분이 잘 알아서 판단해 주실 겁니다. 허리, 즉 요추에서부터 오는 질환이다라고 하면 디스크가 이제 얼마나 압박을 하고 있고 척추관 협착증이 얼마나 심한지에 따라서 간단하게 약물 치료, 그다음 물리 치료, 그다음 주사 치료, 그다음에 체외충격파 치료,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런 이제 일차적인 치료를 해서 안 되거나 신경이 너무 심하게 많이 이게 눌려 있다고 하면 시술적인 치료, 아니면 내시경을 이용해서 감압을 해볼 수도 있고요. 후방 추체간 유합술이라고 해서 허리에다가 쇠못을 박는다, 뭐 환자분들이 그렇게 많이 이해를 하고 계시는데 후방 고정술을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 몸은 다 이제 연결이 돼 있어요. 그죠? 엉치가 아프다고 해서 무슨 특정 질환이 있다고 하는 거는 아니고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얘기한 것처럼 척추 질환이냐, 고관절 질환이냐, 여러 가지 질환들이 많습니다. 굉장히 오인도 많이 하고 오진도 되고 아무리 치료해도 안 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겠죠. 그럴 때는 뭐가 중요하냐? 각 분야에 있어서 전문적인 진단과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병원을 찾아서 내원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요새 보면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지식인에다가 묻고 잘못된 지식을 갖고 있는 분들도 꽤나 많이 옵니다. 담당하는 의사 선생님이 열심히 진료를 했다고 하면 그분의 말을 믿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곧바로병원의 병원장이자 그 정형외과 전문의 치료의 신 신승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